네, 저는 현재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한번 걸어서 의정부를 가려고 하는데요. 바로 긴말 없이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온도 낮을 줄 알고 너무 가볍게 떠. 아이씨, 아이, 영하 4도야. 씨. <laughs> 아, 너무 춥네요. 아, 지금 현재 시각 7시 11분 솔무로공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뭐 저기 사거리하고 뭐 얼마 차이가 안 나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 가다가 좋은 막대기를 하나 발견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가는 길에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 이름이 이제 웨이팅으로 하죠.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물론 진짜 마법은 안 일어납니다. 아, 이거 지나가는데 자꾸 사람들이 <laughs> 나타나가지고 이거 말을 못 걸겠네요. 아, 창피해가지고. 그래도 남한테 피해 주는 건 없으니까 계속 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포천 구리 IC에 도달해 있습니다. 아, 벌써 한 15분 정도 걸었나? 근데 여기에 벌써 도착했네요. 여기는 관리사무소도 있고. 근데 포천 구리 IC의 문제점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은 예, 휴게소 있죠? 이제 구리는 CU잖아요. 근데 휴게소에 CU가 없어. 죄송합니다. 멋지네요, 그래도. 네, 현재 저는 지금 대방 아파트 앞인데, 아, 생각보다 이 땅이 많이 나네요. 그래서 이게 좀 쉬었다가 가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물 좀 마시려고 할 건데, 사실 이것보다 저의 사기를 올려줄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따 알려줄게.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아까도 이거? 아, 야, 시원하다.
이제 잔발을 넣으려고 하는데 튀기가 있어서 방해될 것 같아서 이제 튀기를 그만 놓아줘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잘가. 맛있겠다. 아, 이거 잠깐 가는데 이거 개가 짖고 있네요. 아, 자, 어? 무섭게 시리, 어? 자자자, 어? 자기가 가는 줄 알아가지고 또 제가. 어? 아, 지금 현재 포천 패션타운에 도착했는데 제가 지금 아직 좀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밥을 먹을까 말까 좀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밥 먹는 건 좀 그렇고 제가 방금 말했던 비장의 무기를 꺼낼 때가 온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저희 비장의 무기는 바로 구였습니다. 아, 저 어제 마시다가 이거 남기고 가져왔는데 이거 잘 들먹은 것 같아요. 과거에 난 칭찬해. 건배. 아, 맛있다. 아, 이제 잡담 그만하고 이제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다가 이상한 걸 느꼈는데 점점 차가 없어지고 있어. 점점 차가 없어지고 있어. <laughs> 아, 야, 와, 야, 이런 게 생겼어? 야, 우리 동네에 스타벅스가 있었단 말이야? 와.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지금 현재 뭐 선단 아이씨인가 뭐 거기에 도착을 했는데, 아, 지금 소음이 너무 <laughs> 자동차들이 너무 세게 달려. 뭐 물론 뭐 법을 어기는 건 아니지만 제가 감당해야 할 일이긴 하지만 다소 사운드가 붙일 수 있다는 거.
아, 지금 여기가 현재 어딘지는 모르는 곳인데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목적지가 너무 멀다. 앞에 가서 좀 보여줄게 다시. 아, 지금 다시 이제 SKT 주유소로 왔는데, 아, 지금 벚꽃이 폈네요. 아, 저 예쁘다. 나 저기로 갈 거겠다. 아, 이거 이 벚꽃 이거, 응? 저희 동네 원래 늦게 개화를 하는데, 아, 왜 하필 지금 펴가지고, 어? 나 속상하게 하고. 아무튼 현재 지금 SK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 왜 자꾸 SKT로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SKT로 말하네요. 말하게 되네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리가또 뚜뚜 뚜뚜 아리가또 뚜뚜 아리가또 뚜뚜. 자, 지금 현재 8시 36분인데 지금 현재 왜 이름이 이런 줄 모르겠지만, 계란이 없는 곳에 왔고요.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1시간 반 동안 이게 보람이 있네요. 요야 이거. 여기는 또 뭐냐? 뭐라고? 아, 지금 이제 또 가고 있는데, 아, 소똥 냄새가 무슨, 아, <laughs> 소똥 냄새가, 제 땀 냄새보다 더 강한 것 같네, 소똥 냄새. 아, 진짜, 씨. 여기 소가 없는데, 여기? 소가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냄새가? 참으로 희한한 곳이구만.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해놓은 거지? 자, 아무튼 소똥 냄새를 뚫고 이제 거의 다 도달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즉석고개 휴게소에 이제, 아, 이제 몇 시야 지금? 1시간 1시간 40분 만에 오늘 1시간 40분 만에. 원래 선당동까지 가는 거리가 제가 왕복으로 2시간 9분이거든요. 근데 의정부 가는 게 한 번에 선단동을 뭐냐 두 번 갔다 오는 건데 왕복으로. <laughs> 아무튼 저기 저런 게 써져 있습니다. 아이씨, 여기 좀 작아 이거.
여기는 S-오일, 여기는 SK. 맞대결? 자, 농담이고. 아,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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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의 다 도달을 했네요, 제가. 아이, 시끄러, 씨. 아, 야, 야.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자꾸 얼마 안 남았는데만 말하고 있는데 조용히 하고 빨리 가긴 하겠습니다. 타임 어택! 자, 이제 정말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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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습니다, 진짜. 저기 뭔가 보이는데요, 제가? 뭔지 저게? 아, 저 못 가, 저게. <laughs> 아, 자, 드디어 1시간 56분 만에 나오네요. 제가 드디어 사트, 제가 드디어 일곱 번째, 제가 드디어 의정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자, 이제 의정부에 드디어 도착을 했네, 이제. 이제. 자, 여기가 이제 의정부하고 포천 나누는 그 선인가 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네, 뭔가 또 보이긴 하네요, 저기. 아, 예. 자동차 없을 때 빨리 찍어야지, 이거. 어? 오!
도착! 자, 이제 호떡 좀 이제 아침 못 먹고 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아, 나도 햄버거! 티가 안녕.